한 매듭을 알기 위해서는 그걸 연구를 하면 밤을 꼬박 새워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거를 해냈을 때 그때 기쁨은 내 혼자서 방에서 고함을 질러요. 해냈다고, 내가 해냈다고. 염색도 마찬가지죠. 염색도 뭐 실을 다루다 보니까 그게 집념이 되면은 사람이 반 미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서 시작을 한 거죠. 그 매듭이라 내 살아온 내 인생이라고 봐야 되죠. 안녕하세요. 천연염색으로 매듭하는 조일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는 어느 공간인가요?
여기 내 작업하는 공간이에요.
선생님, 요 도구는 뭐예요?
이거 끝목 짜는 거예요. 원사 자체를 가지고 염색을 해서 내가 굵기가 필요한 합수를 해요. 합수를 해서 여기다가 감아가지고 올려서 짜는 거죠. 굵은 실을 짤 때는 더 무거운 걸로 짜고, 가는 실로 짤 때는 더 가벼운 걸로 짜서 자기가 필요한 한 만큼 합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짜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하시는 매듭은 어떤 매듭이에요?
이거요. 아얌술, 아얌 매듭, 아얌에 다는 매듭이에요.
잘 나온 것 같아요, 선생님?
잘 안 나왔어. 왜냐하면 매듭은 금방 안 돼요. 이거 한 번 더 손 보면 또 그만큼 이쁘고, 두 번 손 보면 두 번 그만큼 이뻐지고, 여러 번 손을 봐야만 결과가 나오는 거지. 금방 뭐 맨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선생님, 그럼 매듭의 종류가 몇 종류예요?
매듭은 국화 매듭하고 생족 매듭만 가지면은 그걸 다시 더 연결하고 더 변형시키고 하는 거지. 그거는 몇 종류라는 말은 할 수가 없죠. 거기다 나비도 있고 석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거 작업 기간은 얼마쯤 걸렸어요? 좀 만드시는데?
이건 작업 시간이 얼마 걸렸다는 말을 할 수가 없지. <laughs> 몇 달 걸렸지. 만봉스님이 그저 영락도 그림이니까 보고 했지만은 그래도 거기서 매듭을 그림하고 매듭하고 매치시키려면 연구를 많이 해야지. 75년도부터 한 걸로 내가 기억합니다. 서울 와서 우연한 기회에 이게 전통 매듭이 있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그야말로 맞다는 발굴하게 된 거죠. 우리나라 인간문화재분이 계셔도 잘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좀 힘들게 한 셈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제가 그걸 알기 위해 가지고 남원도 갔고, 또 여기서 인간문화재인 그 최은선 씨도 찾아뵙고, 찾아뵈도 저는 거절당했고, 여기서 한 매듭 저기서 한 매듭 그렇게 공부를 하다가 김희진 씨한테 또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쭉 그 다음에는 체계를 잡아가지고 하기 시작을 한 거죠.
한 매듭을 알기 위해서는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면 골동품상에 가서 골동품도 사요. 그래가지고 그걸 연구를 하면 밤을 꼬박 새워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거를 해냈을 때 그때 기쁨은 내 혼자서 방에서 고함을 질러요. 해냈다고. 내가 해냈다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강원도 가서 봤을 때도 요거는 위에 거는 이거는 없고 요걸 밑에는 이거 똑같아.
그렇지.
우리나라 저 바늘꽂이가 쭉 있더라고.
그 자수박물관도 한번 해서 그 학예사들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고 알아서 제대로 하는 게 낫지.
그걸 알아야지. 제대로 해야 되지.
이 두 분은 누구세요?
한 사람은 막내딸, 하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우리는 집안에 전부 전통공예 집안이에요. 아들은 염색하고, 막내딸 쪽보자기하고, 큰딸은 가야금하고.
전통 작품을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보통 요새 주부들이 저 애들 키우고 나니까 다들 퀼트라는 걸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쪽에 훨씬 매력이 있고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엄마가 이제 전통 매듭을 하고 계시니까 이쪽으로 훨씬 빨리 이제 흡수하게 돼서 이걸 시작을 하게 됐어요.
지금 이런 작업하시는데 어머니가 어떤 도움이 많이 되세요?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 색감이라든가 이런 건 사실은 엄마 작업하는 거에서 제가 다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회원들도 그러시고 저한테 색감이 좋다고 하는데 그 색감은 사실 엄마로부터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뭐 어머니가 저기 전통 매듭에 그 하시면서 매듭에 실에 염색하는 걸 이제 도와드리다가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게 됐죠.
아들이 염색 재료를 갖다가 사서 한다고 그래서 그 어떻게 생겼나 하고 와봤어요.
이런 지금 치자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 떡 같은 거 만든다지 빈대떡 만들고 그럴 때 요거 한 개만 물에 따뜻한 물에 놔두면 물이 싹 우러나오거든. 그 물 가지고 반죽해서 하면 노란 빈대떡, 뭐 떡, 송편 다 이 치자 가지고 많이 만들었어요. 적양파가 있네.
선생님, 양파도 이렇게 염색이 돼요?
그럼요. 이거 양파에 보면 이렇게 빨간 껍질 있죠. 그 껍질을 지금 말려서 지금 분쇄해 놓은 상태인데, 얘 염색을 하면 그 아주 황금색이 굉장히 이뻐요. 이 자연에 있는 재료들이 참 재미있는 게 그 의류시험연구소에서 시험 결과물들을 보면 거의가 다 천연염색한 원단들을 그 항균 검사를 하면 열이면 10개가 다 99.9% 항균 기능이 있어요. 저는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하나도 아니고 10개라면 10개 다 99.9% 항균 기능이 있을까? 그게 바로 자연이 주는 힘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건 지금 뭐지? 메리골드.
여기 재료 보니까 어때요? 이게 천연 재료들 많아요?
아니, 예, 천연 재료도 많고 희망이 있네요. 좋은 게 많아요.
예전에는 그 자연염색 하려면 재료가 별로 제일 어렵게 구하신 게 뭐였어요?
없었죠. 쪽시지요. 쪽시를 씨앗을 우리나라에는 이미 사라지고 없는 거를 일본에서 내가 구해와 온 거예요. 지금 실을 다루다 보니까 염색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하다 보니까 우연한 기회에 쪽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돌아다니면서 옛날에 쪽 염색을 했던 분을 찾으러 다닌 거죠. 찾으러 다니니까 그때 우연한 기회에 택시 운전수가 가르쳐주는 집이 그분이 지금 돌아가신 윤병훈 그 할아버지 댁을 저를 가르쳐줬어요. 그런데 그분을 찾아갔더니 그분 말씀이 이미 옛날에 일제시대 때도 했고 해왔지만은 이미 우리나라에는 씨앗이 없으니까 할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우연한 기회에 우리는 이 전통기능보존협회라고 우리가 협회가 있어가지고 그 작품 활동을 하는데, 그게 아가씨가 일본에 있는 염색, 쪽 염색하는 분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분하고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거기서 쪽 씨앗을 커피 스푼 한 스푼 정도로 구했나 봐요. 윤병훈 할아버지한테 갖다 드린 거죠. 여름이면은 심는 걸 배우기 위해서 명화마을을 가고, 겨울에는 또 농번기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만 방 안에서 염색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가서 염색하는 걸 또 배우고, 그렇게 해서 몇 해를 그걸 명화마을을 쫓아다녔죠.
처음 염색했을 때 그 색깔이 나왔을 때 어땠어요, 기분이?
그 말을 할 수가 없죠. 그거는 뭐 이런 말할 수도 없고, 염색을 내가 자신 있게 해본 적은 없어요. 지금 자신 있게 하는 건 아들이 하지만 그 당시 때는 내가 자신 있게 못했죠. 아들은 체계적으로 제대로 해오더라고. 그러니까 거기서 지켜보면서 내가 속으로 기뻐하지. 그 이상은 더 이상 말할 건 없죠, 뭐. 발효하는 과정이 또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 여름에 또 발효해서 염액을 리람을 만들어 놨다가 또 그걸 리람이 되면은 그게 또 바로 염색이 되는 게 아니고 또 그걸 또 발효시켜야 되니까 발효시킬 때는 또 잿물이 필요해요. 잿물을 넣어서 또 온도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과정이 어렵죠. 근데 아까 그건 너무 뜨거운 물에 담그던데 그래도 괜찮나?
아까 거는 뜨거운 물에 담가야 되는 거고.
이쪽 염색이 되게 어려워요?
염색을 했다가 꺼내면 이게 초록색이 돼요. 배추 빛깔로 변하는데 이 공기 중에 산소를 만나면서 이제 산화가 되면서 파랗게 색상이 바뀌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하려면은 보통 우리가 진짜 쪽색을 내려면, 쪽색이라는 게 사실 남색을 뜻하거든요. 한문으로 쪽남이라고 하는데, 남색을 내려면은 거의 뭐 한 열대 번, 20번까지도 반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약 한 보름에서 길게 잡으면 한 달까지도 가죠. 하나 염색을 하는데. 자, 아까는 초록색이었는데 지금 점점 파랗게 변하고 있죠.
지금 언제 원단이 잘 나오니까 뭐.
염색 잘 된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잘 됐죠. 아직 이거보다 더 진하게 하려면 여러 번 더 해야 되지. 더 진하게 나오면 더 진해요. 굉장히 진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럴까, 청바지 있죠.
네.
청바지가 원유래가 쪽이야. 그 진한 청바지가.
아, 원래 청바지의 유래 그 색깔이?
그것이 유래가 그 색깔이 원쪽이야.
어.
내가 처음 염색할 때 이런 건 없었어.
그럼.
없고 그저 시골에서 무명 구해다 하고, 시골에서 명주, 옛날 명주 구해다가 하고.
그러면 이거 그 염색하는 그 과정을 다 어느 정도 내가 이 정도는 알았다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됐어요?
그게 그렇게 쉽지 않죠. 오래 걸렸어요. 5년 이상, 근 10년 가까이 걸렸을 것 같아요. 완전히 알았다고는 지금도 뭐 아직 어려워요. 지금도 완전히 알았다고 볼 수는 없고. 여기 거품이 잘 일어야지.
그렇지.
잘 일어야지 염색이 잘 되는 거지. 거품이 안 일면 염색이 제대로 안 돼.
그렇지. 이제 거품이 생기게 이제 그게 이제 발효가 된 증거가 되는 거니까. 막걸리 발효시키는 거 똑같지 뭐. 막걸리가 발효됐을 때 거품이 나는 것처럼.
그럼
그러면 염색하시는 아드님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떤 마음이 뭐야, 만족하고 정말 내가 사람 보람이 있다. 내가 할 적에는 그야 말마따나 뭐 내가 원 매듭이 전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실을 염색하기 위해서 했는데 지금 아들이 하고 나서는 체계적으로 제대로 자꾸 하는 거죠.
그 IMF 때까지 좀 사업을 좀 크게 하다가 저도 이제 IMF 때 조금 타격을 좀 입고 그 집에서 이제 뭐 좀 시간이 좀 많이 있고 그럴 때 좀 재미삼아 한번 이래저래 좀 물을 들여봤죠. 그랬더니 그 자연의 빛깔이라는 게 사람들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너무 이쁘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이게 점점 점점 사람이 헤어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자연의 빛깔에. 그러면서 이제 하던 사업 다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이 길로 완전히 들어서게 된 거죠.
저기 저 압구정동 가면요, 회화나무가 있어요. 회화나무가 그때는 그 나무가 크지 않았거든요. 저 현대백화점 앞에 그걸 그 색을 염색을 하기 위해서 이 문헌에 보니까 회화나무로 했는 염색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몰래 꺾어가지고 올려면 어떻게 됐겠어요. 그 압구정도 전철 타고 가서 그 전부 낮은 데서 있는데 꺾어다가 내가 그걸 실습을 다 해봤으니까. 그랬을 때 그게 색이 나왔을 때 그때 기쁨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집에 들어오니까 그 차가 다니니까 그 회화나무를 꺾어가지고 오니까 손색은 새까맣더라고요. 그거 차 다니는 먼지가. 그래 그거를 씻어가지고 끓여서 내가 염색을 했을 색이 나왔을 때 그때 기쁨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만큼 극성을 부린 거지요, 뭐. 이렇게 되면 절대 풀어지는 법이 없거든.
너무 너무 깨끗해요.
내가 이쪽을 하고 저쪽을 하고.
저도 이렇게 됐어요. 네.
요거 밑으로 들어가야지. 이 밑으로.
요렇게 들어가고.
아니지. 요렇게. 요게 나비 날개가 되는 거야.
네.
벌써 나비 되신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요렇게.
국화 건너뛴 것 같은데.
가르치시고 하는 게 어느 정도 되세요?
40 한 5, 6년 됐나 봐요. 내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지만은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남을 가르쳤다는 생각은 안 하고 제 개인이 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해오다가 보니까 또 남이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가르치기 시작을 한 거지. 내가 몇 번 안 만져도 되잖아. 그리고 또 뒤로 해봐. 뒤로 하면 요게 이렇게 당겨도 그냥 당기면 이래 당겨지지만 엄지손가락으로 하면 이렇게 내가
매듭이 되게 어려워요. 그냥 한 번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손에 계속 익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로 찾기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선생님한테 한 땀 한 땀 배우고 있는데요. 재미가 또 쏠쏠해요.
그거를 먼저 잡아놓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어느 건지 또 찾아야지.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지금 만드시는 건 어떤 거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데 이거를
이거는 매듭에 밑에 달려있는 이렇게 술을 만드는 거거든요. 딸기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요거 끝나고 달면 완성하는 겁니다. 요렇게 괴불놀이개. 얘처럼 이렇게.
이게 괴불 놀이개예요?
네, 이 괴불은 몸에 있는 나쁜 잡기를 뺏는다, 나간다 이런 의미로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코로나가 좀 없어졌으면 하는 괴불 놀이개입니다.
너 무슨 경옥으로 이 경옥이 좋아.
매듭도 내가 한 거야.
저희 어머니는 누가 작품을 한다 그러면 당신 재료 꺼내서 더 주고 더 가르쳐주고 더 그 작품이 결국 그게 작품의 어머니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 작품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엄마라기보다 한 작가로서 굉장히 존경하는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여기 계속 오셨었어요?
아니? 국화 배웠지.
일본 가서도 안 알아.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정말 <laughs> 이것도 알아야 되고 저것도 알아야 되고, 네.
이것저것 다 그럼 저것도 알아야 되고 알아야 돼.
계속 그냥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럼 상식적인 것만 알아도 그 도움이 되는 거야. 사업에 도움이 되는 거라고. 그 한복을 하니까 내가 하는 얘기가 그거지. 지금 매듭을 배우고 있는 제자가 여기서 지금 한복집을 한다고 그래서 한번 보러 오고, 그리고 한복하고 매듭하고는 절대적인 관계니까 나는 나이가 많으니까 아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얘기도 해주고 싶고 그래서 왔어요.
그럴까요? 그럼 선생님 요거는 오늘 만든 거잖아요, 저희가.
응. 좋네. 거기도 이것도 괜찮잖아.
요거에 요거.
그럼 어울리지.
네.
그것도 어울리지. 그것도 그거 한번 놔봐요.
네, 네.
그러네요. 뿌듯해요, <laughs> 선생님. 제가 만든 작품으로.
처음으로 작품 완성했으니까 뿌듯하지.
그쵸.
저럴 때처럼 기쁠 수가 없어.
네. <laughs> 그리고 그게 바로바로 응용이 되니까, 네, 너무 기뻐요.
그럼 옛날 유물 가지고, 유물이나 마찬가지고 개불이잖아요. 개불 가지고 해서 하니까 좋지 않아요, 보기에도? 이거는 사실은 마름이라고 그 연못에서 나오는 열매야. 근데 모양이 개불 모양이지. 이게 익으면은 이렇게 까맣게 되는 거예요.
잘 만들었어요?
그럼 잘 만들었지. 잘 만들지 않으면 새로 풀으라고 그러지.
선생님이 만드신 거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되게 뿌듯하죠. 되게 뿌듯하고요. 정말 한복이 되게 복합적인 저희 선조들의 지혜가 다 담긴 그런 복합 문화 유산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우리 문화가 스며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좀 더 많아졌으면 싶은 바람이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매듭이란 뭐예요?
그 매듭이라 내 살아온 내 인생이라고 봐야 되죠. 오직 매듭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딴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목표는 딴 건 없어. 이제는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또 매듭은 내가 할 만큼 했다고 보고 있어요. 끝끝내 정말 실부터 생사부터 시작해서 쑥해서 염색까지, 염색해서 내가 감아서 끈을 짜고 그 매듭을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해왔다고 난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 해왔던 거를 젊은 사람들한테 정말 가르쳐주고, 그걸 내가 죽기 전에는 그걸 다 내가 뱉어내놓고 죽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봉사를 하고 싶은 거죠.